친환경 농산물을 찾아서 남평 드들강농원 최영일 대표를 만나봅니다.
자, 여기를 찾아가지고 많이 신선초도 먹고 케일도 먹고 그랬는데, 자, 농장에 한번 와봤어요. 제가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예.
신선초나, 지금 여기 케일 밭이죠?
이것은 케일이죠. 이것은 케일입니다.
예, 케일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시고.
이제 케일은 사실은 그 항암성이 없어가지고 별 문제는 암에는 그리 좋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는데 이 신선초, 이제 케일은 주로 자신 분들이 참 다 녹즙으로 자시죠.
아, 이걸.
예, 참 다 녹즙으로 자시고 이것은 쌈용이 아닙니다.
예,
그러는데 이것이 이제 사실은 우리가 정식을 하게 되면은 주로 4월 초에 이 정식이 됩니다.
예,
정식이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금년 5월 달에, 그러니까 4월 정식한다면 약 한 13개월, 1년 1개월이 이 계속 나오지요.
예, 예, 예.
그런데 정식해 가지고 약 한 두 달간 있어야만이 첫 수확을 보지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러는데 사실은 이제 지금의 이제 제가 이제 그 여기 심한 현재 농장하는 지가 한 35년 되는데 지금은 갈수록 더 많이 먹습니다.
지금 현재,
예, 예, 갈수록이요. 그러는데 제가 이제 약 한 1600평을 하고 있는데 지금도 물건이 딸려요.
아, 그러세요.
계속 물건이 딸립니다.
예,
그러는데 이제 저는 사실은 뭐 제가 자랑이 아니라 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자시신 분들이 좋다 하니까 나는, 그리고 여기는 첫째 이제 무농약입니다.
예,
뭐 약이란.
예,
근데 주로 이제 그 소비자분들께서 뭐라고 전하고 있냐면 7, 8월 달에는 도저히 자기가 이제 몇 그루 갖다가 옮겨 가지고 집에서 옮겨 가지고 7, 8월 달에는 도저히 벌레 때문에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요. 수확을 못 한다고 이렇게 그래요. 그런데 그전에는 한 20년 전에는 솔직히 말해서 이 우리도 수확을 못했습니다. 7월, 8월 달에는 엄청 날이 뜨거우면 이것이 크들 안 해요. 하고 벌레가 많이 먹어버리는데 지금은 이제 그 얼른 말하자면은 무농약 약제가 많이 나오지요.
예, 예,
정부에서 이렇게 이제 그 무농약 약제를 하게 되면은 많이 이제 그 벌레가 이제 없어지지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사실은 자신 분들이 좋다 하니까, 예, 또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이것이 안 좋으면은 안 자시면은 우리도 사실은 많이 재배를 못 하는데 지금에서도 시방 제대로 물건을 제대로 대주들 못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요.
예, 근데 오늘 또 시방 담양농협에서도 시방 그 인터넷으로 일주일이면 약 한 일주일이면은 한 200kg 남짓 팔아줍니다.
아, 그래요.
담양농협에서요, 인터넷으로요.
그러시구나.
그런데 우리가 이제 사실은 그 많이 대주고, 또 이제 그 이마트 가서 사실은 지금 이제 그 신종 코로나 그 바이러스 때문에 사실은 이마트는 장사가 안 되니까, 예, 여참 좀 뜨끔합니다.
예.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강주도 이웃 사촌수도 사실은 월 한 200kg씩 그렇게 나가죠.
예.
월로. 이렇게, 월로. 예. 일주일에 한 200kg. 월이 아니라. 예, 예.
그러시구나.
예, 예.
아, 그런데 제가 10년 전에는 제가 이제 광주에서 살면서 이렇게 와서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제가 사다 먹었어요, 아침마다.
네네. 네네.
<laughs> 그런 기억이 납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주로 자신분들이 흙에서 떴느냐, 벌레가 먹느냐.
예.
그런데 사실은 벌레 먹는 것이 사실은 더 낫습니다. 좋아요.
아, 그래요.
깨끗하다는 것은 사실은 지금은 이제 무농약으로 많이 나오니까 그러지만은 그전에도 깨끗하면은 약을 치는 거예요. 그러는데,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벌레가 좀 먹은 것도 사실은 소비자께서 참 벌레 먹는 게 더 좋다, 우리가 그러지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벌레 먹는 것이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왜 왔냐면은 제가 이 케일하고 또 3월에는 그 미나리가 많이 나온다 하더라고요.
예, 예. 네. 예.
그래서 자, <laughs> 이장님도 계시고 그러니까 미나리 한번 한 군데 한번 소개도 받고 또 이 케일 사진과 신선초 사진이 좀 필요해서 찾아왔습니다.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그날 여러분도 도와주셔서.
또 그러면 예, 아니 또 신천소 예, 그쪽으로 한번 가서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신선초는 바로 저짝에가 있습니다요. 네, 네. 예.